안녕하세요. 탐색의 시간 태양초입니다. 오늘은 꾸준히 성장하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저도 그런 사람이 되기 위해서 항상 노력하고 있는데요. 다행히 저는 주변에 저를 아끼고 사랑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런 저의 거북이 같은 노력과 성취도 매번 격려와 응원을 받고요. 그래서 그 칭찬의 힘으로 인정 욕구를 내적 동기로 삼아서 저의 성장 그리고 선한 영향력을 위한 노력을 계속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한번 진지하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무언가 뜻하는 바를 향해서 꾸준히 노력하고 성장하는 사람들은 과연 어떤 점이 다른 걸까? 그리고 어떠해야 성공할 확률이 높아지는 걸까? 특히 현재의 시간과 에너지를 상당 부분 회사 생활에 할애해야 하는 우리 직장인 구독자분들에게 실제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성장의 원칙 그리고 보조 장치들은 과연 무엇일까 하고 말이에요. 우선 우리는 쓸 수 있는 시간과 에너지라는 자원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동선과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해야 됩니다. 이때의 동선은요, 뭐 회사 생활에서의 출퇴근도 포함하지만 나만의 시간, 집이나 근처에서 보내는 것도 포함하고 있는데요. 일반적이고 통상적으로 이제 알려져 있는 것보다는요, 자신만의 라이프스타일과 목표에 맞는 동선 그리고 시간 활용이어야 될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얼마 전에 집안의 가구를 싹 다 재배치했습니다. 크게는 공부방이었던 곳을 운동방으로 바꿨고요. 거실을 대신 공부방으로 만들었습니다. 요즘에 저는 박사학위 논문 그리고 아티클을 쓰는 데에 개인 시간을 많이 할애하고 있는데요. 살펴보니 우리 집에서 가장 넓고 쾌적한 거실을 티비와 소파가 다 차지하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한 달에 티비를 한 시간도 보지 않거든요. 그냥 일반적으로 거실이라는 공간에는 소파와 티비를 두니까 저도 별 생각 없이 그렇게 해온 거예요. 덕분에 드레스룸도 싹 다 정리를 해서 옷, 신발, 그리고 가방을 사십 퍼센트 정도 정리했습니다.
이제는 운전을 하니까요. 날씨에 맞는 각각의 외투와 신발을 계속 갖고 있을 필요가 없어졌고, 또 업무가 바뀌면서 정식의 그런 정장을 입을 일이 줄어들어서 주말에 입는 옷도 일부는 출근할 때 입을 수가 있게 됐거든요. 그리고 최근에는 제가 운동에 많은 시간을 쏟고 있고, 또 나이가 들면서 살짝 뻔뻔해진 면도 있고요. 또 코로나로 인해서 사회 분위기가 많이 바뀌면서 크게 그 티피오를 맞춰야 되는 때가 아니면 운동복을 입고도 그냥 여기저기를 다니게 됐습니다. 즉, 최근에 내 삶에서 중요한 거, 내가 시간과 에너지를 가장 많이 쓰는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하고 그러한 우선순위에 따라서 저의 한정된 공간을 재구성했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시간 활용도도 훨씬 효율적으로 됐어요. 작업의 성과가 더 빨리 나오는 것도 물론 그랬고요. 물건을 많이 비우니까 공간이 많이 넓어져서 삶의 쾌적함도 높아졌습니다. 최근에 제 영상들을 잘 들어보시면 이전과는 다른 약간의 울림이 있을 거예요. 같은 공간에서 녹음을 하는데요. 사실 그 공간에 물건들을 많이 비우면서 실질적으로 활용하는 공간이 더 넓어져서 그런 거랍니다. 저도 공간 재배치 이후에 처음 녹음을 할 때는 그 울림 때문에 살짝 당황할 정도였어요. 두 번째는 자발적으로 강제성을 부여해보는 겁니다. 스스로와의 약속을 지키는 사람은 정말 손에 꼽을 정도로 대단한 사람이에요. 그 박지성 선수와 아내분의 유명한 대화 짤을 아시나요? 다이어트를 해야겠다는 아내에게 박지성 님이 음, 대수롭지 않다는 듯이 얘기하죠. 다이어트 그냥 안 먹으면 되는 거 아니냐 라고 말이에요. 그게 우리 같은 일반 사람들에게는 엄청난 의지를 요하는 거고, 그래서 쉽지 않다라는 것을 강력한 의지를 갖고 있는 사람은 왜 안 되는 거지? 라고 생각하는 데에서 그렇게 화제가 되고 회자가 된 것 같습니다. 사실 저를 포함한 대개의 사람들은요, 자신에게 무척 관대합니다. 내가 나와의 약속을 어기려고 할 때도 그 핑계나 변명을 다 믿어주죠. 그래서 우리는요, 자신의 의지를 절대로 과대평가하지 말고 어느 정도 책임과 의무를 부여해야 합니다. 저는 현재 학위 논문 워크샵, 공동연구 모임 외에도 자체적인 스터디를 두 개나 더 하고 있는데요.
저의 팁이라면 늘 약간 어려운 상대들과 함께 한다는 점입니다. 무언가 자발적으로 조직을 만들고 강제성을 약간 부여하려고 할 때요. 너무 편한 상대들만 멤버로 있으면 이것은 까딱하면 그냥 친목 모임으로 변질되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서로 간에 우호적이면서 여전히 깍듯이 예의를 갖추어야 하는 멤버들과 함께 하면요. 그런 가능성이 굉장히 낮아져요. 왜냐하면 상대방에게 잘 보이고 싶거든요. 그들을 실망시키는 일은 되도록이면 하지 않게 됩니다. 세 번째는요. 목표를 중간중간에 계속 상기를 하고 또 그 목표에 이르는 과정을 충분히 즐기는 거예요. 우리가 목표한 것을 계획대로 하기 힘든 까닭은요. 대개의 경우 이것이 중요하지만 긴급하지는 않은 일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운동은 정말 중요하죠. 우리 모두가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몸이 정말로 아프기 전까지는 대부분 머리로만 음, 그래, 운동 중요하지 라고 생각할 뿐이에요. 노후에 대한 준비도 마찬가지입니다. 노후 준비가 중요하다는 것은 대부분 알고 있어요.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언제나 젊고 언제나 많은 소득이 있을 것처럼 행동하고 또 소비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주 인생의 목표들을 왜 설정했는지 스스로에게 상기를 시키고 그 과정에서의 진보, 진척, 성취도 같은 것을 수시로 점검하면서 자주자주 내 자신을 칭찬해주고 기쁨을 느껴야 됩니다. 저는 매년 바디 프로필을 찍고 있는데요. 이것도 운동이라는 인생의 장기 목표를 일 년 단위로 쪼개서 스스로를 꾸준히 독려하는 좋은 수단인 셈이죠. 물론 이렇게 하더라도요. 아주 원대하고 야심찬 목표를 갖고 있는 분들에게는 성에 차지 않는 성장일 수 있습니다. 저도 몇 년 전부터 저의 목표들을 하나 둘씩 적어둔 그런 노트가 있는데요. 가끔 그 노트를 들여다보면 현재 기준 그 중에서 이뤄낸 것은 절반도 안 됩니다. 하지만 호랑이를 그리려고 노력하면 고양이라도 그린다고 하지 않던가요? 이러한 노력들이 있었기 때문에 무엇이라도 이뤄냈고 또 이렇게 태양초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과 소통할 수 있었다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이야기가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다면 참 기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에 감사드려요. 지금까지 탐색의 시간 태양초였습니다.